네, 기훈님, 오늘도 좀비고 할 줄 알았나요? 절대 아니지. 5-5 구독자 15명 기념으로 뭘 할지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첫째, 스페셜 솔저. 스페셜 솔저는 총 게임으로서 그냥 하는 거예요. <laughs> 두 번째는 그냥 좀비고, 세 번째는 리얼 스틸인데, 리얼 스틸은 그냥 아예 지우고 처음부터 할 거라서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거는 리얼 스틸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참여 방법은 댓글 참여이고, 과반수 할 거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나는 리얼 스틸을 원한다. 그러면 리얼 스틸에 한 표열 이렇게 하셔도 되고, 그냥 리얼 스틸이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보고 가장 많은 것에 투표하는 것에 할 것입니다. 그걸 하려면은 이 와중에 우리 클랜분 한 명 나가셨는데, 어쨌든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원하시는 분들은 좀비고는 그냥 no limit를 할 겁니다. 어제 올린 것처럼, 정확히 말하면 오늘 밤 새벽쯤 그때 올린 것처럼 할 거기 때문에 해주셨으면 진짜 이상한 게 엄청 달성했잖아요, 솔직히. 아니, 에픽2 이거 메딕 했잖아. 와. 일단은 이거는 버그 같아서 일단은 여러분들 같이 댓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지금 구독성을 보시러 가셔도 됩니다. 구독성을 보시고 다 그건 연습이기 때문에 다음에 더 한 수요일 내일쯤 아마 아닌가 수요일 또는 목요일에 한번 올라갈 거예요. 제대로. 그러면은 그때 제대로 한번 부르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은 댓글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요. 15명 기념 뭘 할지 뭘 해야지 여러분들이 즐거워할지를 정해주세요. 지금까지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온 걸로는 리얼 스틸이 가장 나은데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러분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.